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정부가 부동산 규제 완화 방안을 줄기차게 내놓고 있지만 주택시장 침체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집을 사려는 수요가 사라져 매물만 쌓이고 아파트 매매와 전세 가격은 역대 최대 폭으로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 우려로 주택 수요가 급감한 가운데 작년 서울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지수가 통계 집계 후 가장 많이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전국 주택거래에서 증여가 차지하는 비중이 역대 최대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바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집계한 지난해 십일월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는 전월 대비 육 점 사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전월 마이너스 사 점 오오 퍼센트 대비 하락폭이 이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확대된 것으로 부동산원이 이천육 년 이월 실거래가 지수 집계를 시작한 후 십육 년 구 개월 만에 최대 하락폭입니다. 실거래가 지수는 실제 거래가 이뤄진 아파트의 가격만을 비교하기 때문에 조사자의 주관이 개입되지 않아 객관적이란 평가를 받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너무 적을 때에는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한계점도 있습니다. 작년 일에서 십일월 실거래가 지수 누적 하락률은 십팔 점 팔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조사 이래 역대 최대 낙폭입니다. 금융위기 충격으로 집값이 급락했던 이천팔 년 마이너스 십 점 이일 퍼센트와 비교해도 거의 두 배 가까운 하락세입니다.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마이너스 일 점 칠이 퍼센트부터 떨어지기 시작해 십이 개월 연속 마이너스 행진 중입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지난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아파트 거래량은 일만 천육십이 건으로 이천육 년 이후 최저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 강북구 미아동 에스케이북한산시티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지난 칠일 이십사 층 매물이 오억 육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같은 면적 이십일 층 매물이 사월 초 칠억 오천삼백만 원에 팔린 것과 비교하면 칠 개월 만에 이십육 퍼센트 내렸습니다. 서울 구로구 개봉동 현대아파트 전용 백십사 제곱미터는 이달 초 팔억 오천만 원에 매매 계약됐습니다. 작년 십이월 초 십팔 층 매물이 십이억 원에 팔렸는데 일 년도 안 돼 실거래가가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가격 급락의 원인은 대출금리 급등에 따른 매수세의 실종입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평소 월평균 오천 건 안팎을 유지했지만 지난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오 개월째 천 건을 밑돌고 있습니다. 지난해 집값이 급락하면서 공시가격보다 낮은 금액에 거래된 아파트가 팔백 건에 육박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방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에서 단지 내 최저 공시가격보다 낮은 가격의 아파트가 거래된 사례는 칠백구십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역별로 충북이 백칠십 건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경기 백일 건, 대구 여든여덟 건, 경북 여든한 건, 부산 일흔세 건, 경남 마흔아홉 건, 인천 마흔여덟 건, 서울 마흔 건 등 순이었습니다. 연말로 갈수록 늘었습니다. 최저 공시가격보다 낮게 매매된 아파트 거래 건수는 일월부터 시월까지 월별로 마흔한 건에서 일흔 건 사이였는데 십일월 아흔다섯 건, 십이월 백이십사 건으로 급증했습니다. 십이월 거래 사례 중 절반 이상인 예순세 건은 수도권 단지였습니다. 십이월 거래된 단지 중 매매가격과 공시가격과의 격차가 가장 컸던 단지는 서울 강동구 고덕동 고덕센트럴 푸르지오였습니다. 이 단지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가 지난달 십육일 육억 삼백오십만 원에 직거래됐는데 같은 평형 최저 공시가격 칠억 팔천사백만 원보다 일억 팔천오십만 원 낮은 금액입니다.
또 경기 의왕시 청계동 휴먼시아 청계마을 일 단지 전용 백이십일 제곱미터는 지난달 십 일 최저 공시가격 팔억 사천구백만 원보다 일억 사천구백만 원 낮은 칠억 원에 중개 거래됐습니다. 작년 십이월 최저 공시가격보다 일억 원 이상 낮은 가격에 거래된 매물의 육십 퍼센트는 공인중개사를 거치지 않은 직거래였습니다. 직거래는 통상 중개수수료를 아끼려는 경우가 많은데 최근에는 집값 하락기를 활용해 특수관계인 간 증여세를 아끼려는 목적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주택시장이 침체 국면에 빠지자 정부도 다급해졌습니다. 최근 들어 규제 완화 방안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높은 금리와 경기 불확실성 때문에 주택시장 침체가 회복되는 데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란 전망이 많습니다. 부동산 시장 한 전문가는 지금 상황에선 규제를 추가로 덮은다고 해도 단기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나기는 어렵다 라며 오랜 침체를 각오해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최근 시장 상황은 초기 하락장의 모습으로 더 심한 침체가 닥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다른 전문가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칠 퍼센트대에 달하고 최근 집값 추가 하락이 유력한 상황에서 누가 집을 사려고 하겠느냐 라며 조금만 생각해보면 요즘 시장 분위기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난해 전국 주택거래에서 증여가 차지하는 비중이 역대 최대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주택 경기 위축 탓에 매매에서 증여로 우회한 집주인들이 늘었고 올해 취득세 기준이 바뀌기 전에 서둘러 증여를 마무리하려는 움직임이 많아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전체 주택 거래량이 급감한 가운데 증여 감소량은 이보다 덜하기 때문에 발생한 일종의 통계 착시 효과란 분석도 나옵니다. 이일 아시아경제가 유경준 국민의힘 의원실에 요청해받은 이천이십이 년 전국 주택거래 건수, 증여 건수 및 비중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 주택거래 건수는 구십삼만 삼천삼백사십칠 건으로 이중 증여 건수는 구만 사천팔백오십육 건으로 전체의 십 점 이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한국부동산원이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이천육 년 이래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증여 비중이 커진 것은 부동산 가격 하락기에 급매로 처분하느니 증여하려는 집주인들이 늘었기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다주택자의 양도소득세 중과로 세금 부담이 커 증여를 선택하는 사람이 많았다면 지난해에는 집값 하락세가 가팔라지면서 팔기보다 증여하기를 택하는 움직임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부동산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누적 기준으로 전국 주택종합가격은 구 점 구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수도권 주택종합가격은 전년 대비 육 점 사팔 퍼센트 내렸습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가는 이천이십 년 대비 칠 점 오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또 팔려고 내놨지만 거래 침체로 매도가 어렵게 되자 증여로 우회한 사람들이 늘어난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세금 부분도 증여를 서두르게 만든 주된 요인으로 지목됩니다. 올해부터 증여로 인한 취득세 기준이 시가표준액에서 시가인정액에서 바뀌면서 세금이 늘어날 것을 우려해 증여를 재촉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시가표준액은 정부가 부동산에 대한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 공시하는 가격으로 통상 시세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하지만 올해부터 시가인정액으로 취득세를 매기기로 하면서 세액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증여 시 부담해야 하는 취득세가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증여거래량 자체는 예년보다 줄었습니다. 이 때문에 역대 최고 수준으로 나타난 증여 비중은 주택거래 급감으로 나타난 착시현상이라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주택거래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백육십이만 칠백팔십일 건에서 구십삼만 삼천삼백사십칠 건으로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으며 주택증여 건수도 십삼만 칠천이백사십팔 건에서 구만 사천팔백오십육 건으로 삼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즉 주택 비중을 계산할 때 분모인 전체 주택거래 건수가 급감한 데 반해 증여 감소량은 이보다는 덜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윤지혜 부동산 알백십사 수석연구원은 시장 위축기에 증여하면 세금 절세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증여가 다소 늘어났을 수 있다 라며, 하지만 절대적인 증여 건수가 많이 늘어난 건 아니어서 일종의 통계 착시 효과로 파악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파트값이 천천히 떨어져야 할 텐데 급락하면 경제가 위축되고 결국 여러 사람들이 다 같이 고충을 겪는 일이 되어서 걱정이 많이 된다. 값만 내리면 되는 문제가 아니어서.
죽는 소리 그만했으면. 이제 적정 가격 찾아가는데 다들 뭐가 불만인지 모르겠네. 부동산이 얼마나 오르기를 바라는 거냐.
내리는 게 정상임. 여기서 더 내려가야 함. 아직도 집값 높은 거임.
그동안 너무 급격하게 오른 건 분명히 잘못된 상황이지만 지금처럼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 또한 너무나 안 좋은 상황입니다. 집값은 정말 서서히 오르거나 서서히 내리거나 둘 중 하나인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냥 두세요. 알아서 빠집니다. 시장은 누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고덕 센트럴 푸르지오는 육억대 사려고 해봐라 있나. 다시 실거래 칠, 팔억대 바로 나왔더만 누가 봐도 증여.
현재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은 떨어져야 현실적인 구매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음. 월급쟁이도 월급 모아서 집 살 수 있는 현실적인 시기가 오길.
집값이 떨어지는 걸 무서워해야 하는 게 아니라 금리가 오른 걸 걱정해야지. 집 있던 사람들은 집값 떨어지니 한숨이고 집 사려던 사람은 금리 보고 놀라서 집값이 내려가도 집을 못 사고 있는데 막연히 정부가 집값을 올린다 내린다 할 수가 없는 거다. 기준금리부터 보고 좀 판단했으면.
여태 오른 집값이 정상 가격 찾아가는 건데 왜 이렇게 난린지 모르겠네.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